와.
잠시
어, 보인다. 네, 거기 좌회전, 거기 좌회전. 네, 거기 좌회전. 둘이 같이 오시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아, 친동생이에요.
여, 여기 제 친동생이. 네. 여기 다 같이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저희 혹시 그 이제 밥 먹으러 가야 한번. 이 열간시도 아까 많이 조져서 그렇게 안 크긴 한데 지금은. 아. <laughs> 아니, 집에 올라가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동할까요?
아, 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이동. 아, 아 <laughs> 표정이 이동. 아,
다른 분들도 다 주소 확인해.
아 주소 다 확인되면 이제 이동을. 어. 자, 갑시다. <laughs> 아, 아, 물론 밥 먹으러.
물론 밥 먹으러.
아, 에스육삼 타시나요?
아, 네.
<laughs> 맥라렌인데?
잠시 후 연속으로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와, 이거.
삼백 미터 앞에서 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와.
잠시 후 제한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뭐야? 아, 들어갈까? 아, 근데 비엠이 어떻게 땅이 막.
사백 미터 앞에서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공도 원더리. 아, 창피해. 아, 창피해. 공도 원더리.
아, 창피해 진짜.
멋있지? 야, 이거 일로 와봐. 야, 구경해봐. 야, 구경해, 구경해. 야, 씨, 이거. 야, 저야, 저기도, 저기도, 저기도. 봐봐, 봐봐, 봐봐.
다, 다 얼마예요?
야, 다 얼마냐? 야, 다 얼마냐는데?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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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 걸어줘, 시동.
가야지.
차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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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키. 야, 어, 어, 걸어줄게, 차키. 야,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있으라봐. 봐봐, 봐봐, 봐봐. 야, 조금, 야, 시끄럽거든. 일로 와.
아, 멀리 와, 멀리.
야, 멀리, 멀리, 멀리. 자, 다 멀리. 자, 다 멀리 갑시다. 자, 야.
누구 이거 거는
어, 이거 걸 거야, 이거, 이거. 멋있지?
조금만 더 뒤로 가, 뒤로.
건다. <laughs> 어때? 야, 너 트랜스포머 알아, 트랜스포머?
네.
그거 나온 거 아니야? 야, 저 범블비. 범블비. 뒤에, 뒤에. 보여?
우와.
너네 어디 사니?
저요? 저희 저희 성남동.
대전?
성남동이요.
아이, 동은 모르고 성남동?
아니, 일단 대전이에요.
아, 대전? 대전이야? 너네 유튜브 알아, 유튜브?
네. 네.
그 유튜브, 유튜브 켜봐, 유튜브 켜봐.
이름 뭐예요? <laughs> 예준아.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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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삐 쳐봐, 개삐. 어, 개삐 쳐봐.
이거예요?
아이, 개, 개, 아이.
아, 삼, 삼. 어, 여기 있다.
개삐. 어, 이거, 이거, 이거.
차 온다, 차 온다.
어, 차 온다, 차 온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그 구독하고 알겠지?
이거예요?
어, 그거야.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어. 구독자 다섯 명 늘었어. 가자. 잘 가, 얘들아. 아직도. 아싸.